안녕하세요. 류미래 전도사입니다. 성도님들께서 좋아하는 음식의 종류는 무엇인가요? 저는 요 3년 사이에 좋아하는 음식의 종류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치킨, 파스타, 피자, 초콜릿, 과자, 떡볶이 이런 음식들을 정말 많이 좋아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나물이나 쌈채소, 야채가 많이 들어간 음식, 간이 세지 않은 음식들이 더 좋더라고요. 너무 달기만 한 음료수보다는 물이나 차를 더 찾게 되고, 친구를 만나도 분위기 있는 브런치 카페 이런 것보다는 건강한 한식집 이런 곳을 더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미래가 먹는 건 무조건 다 건강한 거야 라는 이미지가 생기더라고요. 사실 제가 한 4년 전에 다이어트를 하고 10kg 정도 감량했었거든요. 그 후로 쭉 유지해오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제 최대의 관심사가 건강하게 사는 삶이었습니다. 그때 몸에 좋은 음식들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것들을 찾아 먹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입맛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식습관이 가져다준 선물은 이전보다 더 좋아진 피부, 그리고 체력과 건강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넘어서 형통한 삶, 성공한 인생을 사는 방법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악한 말을 끊어내어야 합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에서 패역하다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패역하다라는 말은 거짓된, 심술궂은, 사악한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입술이 조금 패역할지라도 부자가 되는 것이 낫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말을 내뱉는 자는 아무리 부자일지라도 그저 미련한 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당시나 지금이나 할 것 없이 누구나 가난함을 겪는 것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이 가난뿐일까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들, 또 갑작스럽게 찾아온 풀리지 않는 문제들, 또 오랜 기간 해결되지 않는 어려운 일들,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 싶은 원망스러운 사건들, 이해할 수도 없고 할 수만 있다면 시간을 되돌려보고 싶을 정도로 생각만 해도 갑갑해지는 현실의 일들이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만들죠. 그러나 그 시간들 가운데 악한 말들을 쏟아내기보다 묵묵하게 마음을 지켜내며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사람은 복을 얻는다. 반드시 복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영혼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기에 분별력 있게 행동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고 다른 이의 허물을 용서하고 계명을 지키기를 열심히 합니다. 그 반대로 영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을 일삼기를 아무렇지 않아 하고 노하기를 급히 하며 다른 이의 허물을 드러내기에 열심히 합니다. 언제나 다른 이의 약점을 찾아내는 것에 초점이 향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오해할 상황이 아닌데도 오해하게 되죠. 싸울 일이 아닌데 다투게 됩니다. 결국 점점 더 시비의 상황에 늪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것은 자기 영혼을 스스로 파괴시키는 행동입니다. 지혜를 얻는 것과 명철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하려면 어렵습니다. 주님께 내어 맡기어야 합니다. 주님과의 긴밀한 관계를 통해 누리는 은혜를 통해 어떤 것이 마음을 지키는 성실한 행동인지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나의 문제를 주님께 내어 맡기고 오직 주님만 의지할 때 우리를 살피시고 지키시고 돌보시는 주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또한 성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끊어내야 할 마음의 태도가 있습니다. 본문 4절 말씀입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이 말씀은 역시 성공한 삶에는 돈이 최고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돈은 우리에게 여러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돈이 많고 적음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물질을 다른 사람을 위해 유통한다면 많은 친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물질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친구가 끊어지게 됩니다.
주님이 주신 물질이라 인정해야 다른 일을 위해 기꺼이 유통할 수 있습니다. 적은 돈을 가졌을지라도 다른 일을 위해 쓸 줄 아는 사람이 진짜 부유한 자입니다. 많은 돈을 가졌을지라도 다른 일을 위해 쓸 줄 모르는 사람은 가난한 자입니다. 이러한 가난한 자의 결말이 본문 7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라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사람들이 점점 주변을 떠나게 되며 그가 하는 말에는 힘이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한 삶은 소유의 정도가 아닌 마음의 태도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많은 돈이, 좋은 차가, 비싼 옷이 성공한 인생을 가져다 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뿐입니다. 그것들을 취하였어도 주님이 뜻하신 대로 사용하거나 유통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뜻보다 세상에서의 부귀영화를 누리며 사는 가치가 더 앞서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세상의 것들은 우리에게 기쁨보다 근심할 것들을 더 많이 던져줍니다. 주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앞장 세운다면 근심과 걱정이 마를 날이 없게 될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베풀지 못하는 가난한 마음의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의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삼으면 소유의 정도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가능해집니다. 하나님께 빌려드리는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공한 인생입니다. 한 달 살기 집회 기간 동안 유아케어로 섬기면서 한 아이에게 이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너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 것 같아? 그랬더니 아이가 새초롬하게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마음속이요. 성경에 1000번 넘게 등장하는 단어가 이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중에 잠언에서만 해도 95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만큼 그리스도인에게 이 마음이 참 중요하다는 말이겠죠. 주님께서도 분명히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말이기도 합니다. 마음을 잘 관리하여야 악한 말도 끊어낼 수 있습니다.
저와 꿈의 교회 성도님들께서는 마음을 잘 관리하여 악한 말을 끊어내고 가난한 마음의 태도를 멀리하여 세상이 아닌 주님이 보시기에 성공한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추수감사절에 이제까지 지켜주시고 돌봐주신 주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를 고백하실 때 가난한 마음으로 고백하지 마시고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시며 넉넉한 감사를 고백하셔서 갑절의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삶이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마음을 지켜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문제의 상황이 나를 흔들어 놓을 때 성급하게 서둘러 잘못된 길로 걷지 아니하게 하시고 묵묵히 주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 분별력 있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게 도와주옵소서. 가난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기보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꿈의 교회 공동체가 되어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해서 지금 눈앞에 어둠 속에 그저 두지 않으실 거래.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해서 너의 삶을 허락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대.